타이틀 미국 주식시장의 사월 변동성, 소득세 납부가 영향을 줄까? 안녕하세요. 금융 뉴스에서 중요한 이슈, 미국 주식시장의 사월 변동성입니다. 많은 투자자들과 시장 분석가들은 소득세 납부 기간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하고 있는데요. 사월은 미국에서 세금 신고 마감일이 있는 달입니다. 투자자들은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 주식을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주식시장에서 일정한 매도 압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경제 데이터, 기업의 실적, 글로벌 이슈 등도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따라서 세금 납부가 유일한 변동성의 원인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예측하려면 광범위한 경제적 지표와 투자자 심리, 기업의 건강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특정 시기에만 주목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시장 동향을 이해하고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개인 투자자들은 이러한 변동성을 예측하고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기 위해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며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이것으로 미국 주식시장의 사월 변동성에 대한 뉴스를 마칩니다. 재테크에 관심이 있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